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지난 한 주간은 아주 추운 겨울 한파를 보냈습니다. 계절이 오고 감을 실감하며 이 시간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섭리 앞에 경외감을 느끼며 영광을 돌립니다. 한 주간 우리의 일상 속에서 늘 동행하여 주신 은혜를 감사드리며 이렇게 온라인으로라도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저희를 불러 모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날을 저희에게 허락하셨지만 저희의 잘못된 옛 생각들과 습관들은 잘 바뀌지 않습니다. 성령의 덧입힘으로 날마다 새로워지지 못하는 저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대면 예배에 참석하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예배드림으로 인하여 주님과 더욱 멀어지지는 않았는지 돌아봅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모습이든지 예배드리는 저희를 기뻐하시지만 저희는 예배드리기보다는 세상 일들에 더욱 빠져서 주님을 잊고 살 때가 너무 많습니다. 저희의 믿음 연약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으셨던 모든 생각들과 행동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하여 주시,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 환자가 너무나 많아지고 변이가 생겼다, 백신이 개발되었다 하는 여러 가지 소식들이 들려옵니다. 세상은 너무나 혼란스럽고 앞으로 어떻게 변해갈지 모르는 이 상황 속에서 세상 사람들은 모두 두려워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을 이 삶의 여정은 주님의 장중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내일 일도 알 수 없는 이 세상 속에서 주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만을 의지합니다. 우리 성도들의 일상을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와 이 민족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사회는 어렵고 힘든 사람들은 더욱더 어렵고 힘든 그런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정, 직장을 잃고 장사를 할 수 없고 사업도 너무 힘듭니다. 아버지, 그들의 힘이 되어주시고 능력이 되어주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대통령과 위정자들, 사회 각계각층의 지도자들 위해 함께하사 국민들 모두 함께 행복하게 잘 살아갈 수 있는 방안을 강구하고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사회를 만들 수 있도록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매일교회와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 지역사회를 향하여 더욱더 빛을 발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벽을 허물고 다리를 놓아 삶에 지치고 힘들고 절망한 많은 영혼들에게 생명의 귀한 복음을 전하는 교회 되게 하시고 그들을 위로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인도하시는 김병수 목사님, 서옥수 목사님, 박남수 목사님, 늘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고 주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사명을 잘 깨닫고 사명을 잘 완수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매일교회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비록 오랫동안 서로 만나지 못하고 있으나 주님께서 그 우리와 언제나 함께 동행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각자의 처소에서 기도함으로 영적 연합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질병과 싸우는 성도들에게 주님께서 치료하여 주시고 안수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성도들의 가정과 사업터가 속히 형통하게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학생들에게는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를 배우면 열을 깨우치게 하시고 무엇보다 진리의 예수님을 깨닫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각자의 마음속에 있는 소원과 기도 제목 위에 함께하여 주셔서 속히 응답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오늘 목사님을 통하여 전하여 주실 주님의 귀한 말씀을 기대합니다. 그 말씀이 우리의 한 주간을 이끌어가 주실 줄을 믿습니다. 주님, 홀로 오늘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